자, 이번에는 면이 있는데 선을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가능하냐면 일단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건 평행입니다. 평행. 평행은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그 다음 또 면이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건 포함된다. 면 안에 포함된다고 얘기합니다. 포함, 일치 이런 건 아니니까 포함입니다. 마지막이에요. 자, 이렇게 면이 있는데 이렇게 닭꼬치 뚫고 나간 거예요. 닭꼬치. 그러면 이거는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한 점에서 만난다. 자, 면, 이건 3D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면하고 선이 있으면 평행하다. 이 평행하다는 두 방향으로 봐요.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자, 이렇게 해서 평행하다. 그 다음 안에 있으면 포함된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ABC 윗면에 포함돼서 있는 모서리를 찾으라고 했어요. 그럼 들어있는 모서리예요. 모서리 AC, 모서리 AB, 모서리 CB가 답입니다. 자, 이번에는 DEF 밑면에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 이거는 얘랑 만나는 선이 뭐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자, 변 AD, 모서리 AD, 모서리 CF, 그 다음 모서리 BE. 시력검사 수준의 문제예요. 마지막 ADEB 보세요. ADEB 앞면이네요. 앞면에 평행한 모서리. 이거 중요해요. 이거는 붙어 있으면 안 돼요. 평행이기 때문에 떨어져 있는 선을 말합니다. 얘랑 평행한 선은 이 뒤에 있는 CF밖에 없네요. 모서리 CF가 답입니다. 모서리 B를 포함하는 면, 얘가 들어있는 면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면이 몇 개 있어? 앞면, 옆면에서 두 개네요. 자, 면 A, B, E, D. 그 다음 면, 저 뒤쪽 면 이렇게 C, F, B, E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EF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 EF. 여기 있네요. 얘랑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을 찾으래요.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양쪽에 붙어있는 면을 말해요. 그럼 이쪽 면, 그 다음에 이쪽 면밖에 없네요. 이쪽 봐요. 얘랑 한 점에서 만나려면 이 뒷면이, 이쪽 면이 지금 한 점에서 만나거든요. 근데 나머지는 얘가 들어있어요, 이 면이. 그러니까 이건 한 점이 아니라 포함된 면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게 면이 하나밖에 없네요. 면 A, D, F, C 이렇게 됩니다. 자, 면을 표현할 때 한 가지만 주의하세요. 보세요. 하나 살짝 그려볼게요. A, B, C, D가 있을 때, 자, 면을 쓸 때는 알파벳 순서로 써도 되지만 알파벳 순서를 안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봐요. A, B, C, D라고 해도 되고 A, D, C, B라고 해도 됩니다. 그러나 A, B, D, C나 A, B, 그러니까 B, A, D, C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요. 연결되게 선을 그리면 됩니다. 면을 그릴 때는 항상 연결되게 말을 해야 됩니다. A, B와 평행한 면을 찾으래요. A, B랑 평행. 그러면 얘랑 붙어있지 않은 면을 말합니다. 얘랑 붙어있지 않은 면인데 방향이 밑에 있는 밑면이네요. 밑면. 밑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건 면 D, F, E가 답이네요. 자, 마지막 CF예요. CF 어딨니? 자, CF 너무 낙서를 많이 했네요. 자, CF랑 수직. 수직은요, 양쪽으로 기둥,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 이 선의 수직이 뭐니? 그러면 이렇게 얘를 사이로 양쪽에 있는 걸 수직이라고 합니다. 선을 사이로 받치고 있는 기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건 CF와 수직인 건 윗면, 아랫면이 답이에요. 그래서 면, 윗면 A, B, C가 되고 밑에 면, 면, D, E, F가 됩니다. 자, BC와 CGHD가 어떤 관계냐 이랬어요. 이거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한 점에서 만난다. 또 수직이다도 되는 것 같아요. 수직. 한 점에서 만난다가 답일 거예요 아마. 그 다음 AE랑 BFGC, BFGC, BFGC. 요 앞면이네요. 지금 이건 만나지도 않, 아, 평행이네요. 미안. 얘랑 얘는 평행입니다. 평행. 그 다음 DH, DH와 A, B, C, D. 윗면이네요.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죠. 한 점. FG, FG, FG. 밑면, 밑에 있네요. FG랑 E, F, G, H. 이거는 포함이죠. 포함. BF랑, BF, 이쪽 BF랑 EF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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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F, 요 밑에 밑면이네요. 그럼 한 점이네요. 한 점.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 BF하고 이거 EFGH는 F가 겹치잖아요. 그래서 한 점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마지막 AE와 ABFE. 자, 한번 이거 알파벳을 볼까요? 봐요. AE랑 AE가 들어있죠. 이건 포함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은데요. A, AE, AE, AE랑 AE랑 ABE. 이건 포함이네요. 포함. 자, 3번 보겠습니다. BFGC. 이 옆면이네요. 옆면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 이러면 이걸 가지고 기둥으로 서 있는 선을 말하죠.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그래서 기호로 쓸게요. AB랑 DC랑 그 다음에 EF랑 HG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CGHD, CG, 요 옆면이네요. 요쪽 면. 얘 포함되는 모서리랬어요. 그럼 여기 들어있는 선이 뭐니? 이런 뜻이죠. 모서리 CG, 그 다음 모서리 GH, 모서리 HD, 모서리 DC 이렇게 4개가 됩니다. 자, CGHD. 옆면 요거랑 평행한 선이 몇 개 있니? 이 위에 아래 두 개입니다. 붙어 있으면 안 되니까요. 모서리 AB, 모서리 FE가 답입니다. BC와 수직인 면이래요. BC 어디 있어? 얘랑 수직인 면. 그럼 얘를 기둥으로 받치고 있는 양쪽 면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건 비스듬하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하나밖에 안 되네요. 이 뒤쪽에 있는 A, B, F, E가 답입니다. 면 A, B, F, E. 자, 이쪽은 비스듬하고 안 되고 밑에는 평평하니까 됩니다. 그 다음 BF를 포함하는 면이랬습니다. BF가 들어있는 면을 말해요. BF. 그러면 이쪽 뒤쪽 면하고 옆 앞쪽 면이 답이 두 개네요. 면 A, B, F, E랑 앞쪽 면, 면 B, F, G, C 이렇게 되네요. 마지막 AD랑 평행한 면을 찾으라고 했어요. AD. 아, 요거. 얘랑 평행한 면은 얘랑 떨어져 있으면서 나란한 면을 말합니다. 그러면 밑에 면도 있고 앞면도 있네요. 보니까 떨어져 있는 게 밑면, 앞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쓸게요. 면 BFGC랑 또 한 가지 면, 밑면 EFGH 이렇게 답이에요.